이거는 네, 이게 회사가 소유하던 물건이었는데 부도가 난 거예요.
네, 다 안성에 있는 거네. 음. 네.
그래서 이 아파트에 백 개 넘게 갖고 있었는데 이게 한꺼번에 매각이 되면 힘드니까 한 삼십 개씩 계속 이 물건 번호가 막 구십 번 있잖아요.
아. 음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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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삼십 개씩 계속 매각을 했었어요.
뒤에 이제 가로로 쳐있는 게 물건 번호라고 합니다, 여러분들.
네, 요렇게 여기 보시면은 같은 날 삼월 이십오일에 누구는 일억 칠천에 낙찰받았어요.
네. 네, 네. 네, 일억 칠천.
어, 누구는 일억 천사백에 받았고.
일억 천사백.
이게 수리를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좀 다른데
물론 다르긴 하겠지만, 그럼 단순 계산으로 오천, 뭐 오천오백 그러네.
맞아요. <laughs> 대출 일억 정도 나와요.
일억 천사백을 받았는데 대출이 일억이 나와.
네, 네.
그럼 천사백 정도 들어가. 취득세하면 한 이천 넉넉 잡아서.
음, 맞아요.
근데 <laughs> 그게 한 여기서 한 오천 정도 더 보고 팔 수도 있어. 그러면 이게 뭐 재밌네.
음. 이게 전세가 한 일억 이천에서 사천 정도 이제 내부 상태에 따라 다르고 월세가 이천에 뭐 칠십, 육십 뭐 요 정도 되는데, 아, 월세를 놓든 전세를 놓든 매매를 하든 그 어떤 걸로도 손해를 절대 안 보는.
음. 네. 네. 네.